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주변 분한테 질문을 받은 부분과 그리고 제가 나름대로 정리를 하고 싶었던 삼일단일가 그리고 투자경고, 투자주의 이런 종목들을 한번 요건과 여러 가지 패턴들에 대해서 한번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로 질문 받은 부분이 일봉이 좋은 종목은 어떤 종목인지 그거에 대한 조건과 그리고 어떻게 단타를 해야 되는지 그 매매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일봉이 좋은 종목은 조건이 오일선 위, 장기적인 매물대 돌파, 장기 이평선 돌파 이 세 가지 정도로 어느 정도 요약을 할 수가 있는데, 일단 오일선 위라고 볼 수 있는 종목이 구영테크 같은 종목인데, 이 종목은 이렇게 오일선이 오를 때마다 오일선 위에서 단기적인 시세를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분봉에서 차트를 만들 때마다 이런 식으로 한 번씩 슈팅이 나오는 모습 볼 수가 있고, 최근에 올랐던 기산텔레콤 이런 종목도 이렇게 오일선 닿는 자리마다 단타가 이렇게 나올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일선이 닿는 부분에서 분봉으로 확인하고 그 자리에서 베팅하는 그런 매매 패턴이 가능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한일철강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오일선 근처에서 이렇게 시세를 계속해서 준 모습을 볼 수가 있고, 또는 큰 장대 양봉이 나오고 나서 이제 눌림 주고 오일선에서 치는 경우가 있는데, 예를 들자면 에코플라스틱 같은 종목이 이 오월 십일 날 오일선이었던 대략 삼천사백팔십 원 요 라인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요렇게 큰 장대양봉 이후에 이렇게 빠지다가 이 종가 무릎에서 이런 식으로 들어 올려주는 모습을 보이더니 바로 오일선에서 이렇게 시세를 한번 주고 그리고 나서 쌍봉에서 죽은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크게 올랐던 종목이 오일선 정도에서 눌리면 시세가 한번 나올 수가 있다. 그럼 예를 들어서 뭐 도화엔지니어링 이런 종목이 오일선 닿을 때나 됩니다. 다스코 같은 이런 종목들 뭐 등등 스페코 이런 종목들이 오일선 이렇게 닿을 때마다 한번 시세를 준 이런 모습들을 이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두 번째는 장기적인 매물대를 돌파하는 건데, 어, 오늘을 예로 들자면 이 제룡전기라는 종목을 이렇게 딱 보시면 이렇게 장기적인 이 매물대를 오늘 돌파하면서 단기적인 시세가 이렇게 터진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만 예전에 있었던 매물대가 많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여기서 시세를 주더라도 이런 식으로 밀리는 경우가 많고, 또 예를 들자면 예전에 올랐었던 한국맥널티 이런 종목들이 이렇게 중요한 박스권을 돌파할 때 이렇게 단기적인 시세를 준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이후에 눌림을 주고 이 자리에서 죽지 않다 보니까 다시 또 이렇게 시세가 나왔습니다. 그럼 제룡전기도 마찬가지로 이런 자리들을 지켜준다면 여기서 옆으로 횡보하다가 한 번 정도 더 시세가 나올 수 있는 가능성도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장기적인 이평선을 돌파하는 이런 자리들이 이제 중요한 타점이 될 수가 있고, 세 번째로는 장기 이평선 돌파인데 지금 제약주 중에서 이런 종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박셀바이오가 어제 이렇게 장기 이평선을 그동안 돌파를 못했다가 이제 돌파를 했기 때문에 장중에 계속해서 이런 식의 시세가 이제 나올 수가 있었던 것이고, 이런 차트에서 이제 매매를 해야 확률이 높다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올랐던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의 장기 이평선을 이렇게 돌파를 하니까 여기서 단기적인 시세가 한번 나온 겁니다. 이렇게 어느 정도 내가 가지고 있는 테마군 안에서 이런 일봉이 좋은 종목들을 관심 종목에 편입을 해두고 여기서 매매를 해야 승률이 높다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또 제가 기억나는 걸로는 지금 이재명 관련주였던 이런 토탈소프트 이런 종목들, 뭐 프리엠스 이런 종목들도 그랬고, 또 이 우크라 재건 관련주였던 수산중공업이 이때 장기 이평선을 돌파를 하는 양봉이 나오고 나서 추가적으로 오일선에서 이렇게 닿을 때마다 시세가 나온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을 우리가 단타를 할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어느 정도 정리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두 번째로는 삼 일 단일가와 그리고 투자 경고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하고 싶은데, 이 삼 일 단일가와 투자 경고가 되게 중요한 이유가 생각보다 이 종목들이 삼 일 단일가가 걸리거나 투자 경고 또는 투자 주의가 걸리는 이유는 바로 그 시장에서 주목을 받고 큰 재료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한 번에 죽지가 않고 물량을 계속해서 팔아먹는 과정이 필요한데, 일단 삼 일 단일가부터 먼저 보시면 첫 번째로 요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요건이 좀 복잡한데 뭐 이렇게 많이 올랐다 이런 거를 떠나서 이 거래량이 육백 퍼센트 요게 좀 중요한 겁니다. 왜냐면 대부분의 주식들이 많이 오르면 사십 거래일 종가 평균 백삼십 퍼센트 이상은 충분히 달성을 하고 변동성도 이렇게 달성을 하는데 이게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오른 걸 말하는 겁니다. 근데 이 육백 퍼센트 거래량은 좀 터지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요건이 모두 해당돼야 되고 육백 퍼센트 해당이 돼야 되는데 이것들은 지금 여기 차트에서 보시면 제가 거래량을 사십이 평선을 이렇게 설정을 해놨는데 이런 거는 환경 설정에 들어가셔서 이 거래량 이동 평균이 있습니다. 거래량 이동 평균으로 보셔서 여기서 거래량 지표, 이렇게 거래량 이동 평균, 그 다음에 여기서 사십이 평선. 그럼 사십이 평선 하는 이유는 최근 이 거래일 일별 거래 회전율이 사십 일 거래의 육백 퍼센트니까 최근에 예를 들어서 삼 일 단일가가 걸렸던 지금 대한제당 같은 게 사월 십구일 날 지정 예고가 먼저 떴는데 이 십구일 날 보시면 대략 요때, 요때 기준으로 이 이 일간의 이 거래량이 사십 일 평균, 이때 대충 사십 일 평균 보면 일사구팔 케이라고 이게 나와 있지 않습니까? 이거에 곱하기 여섯 배를 해서 그 이상 거래량이 이 일 동안 평균이 나왔기 때문에 삼 일 단일가 지정 예고가 뜬 거고, 그 예고가 뜨고 나서 다음부터 이렇게 눌림이 났기 때문에 안 나오다가 이 나머지 요건이 이 십 일 이내에 충족이 된 겁니다. 그래서 십 일 이내에 충족이 되면서 이십칠 일 날, 이십칠 일 날 이렇게 단일가 지정이 이십육 일 날 요때 이 가격 요건이 아마 충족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거래량 요건, 가격 요건이 충족되면서 삼 일 단일가가 지정이 되고 다음날 갭하락 하나, 둘, 셋 하고 뜬 요런 케이스. 그래서 요런 요건들을 먼저 이렇게 아셔야 됩니다. 그러면 삼 일 단일가 요건을 살펴봤고 여러 가지 패턴 연습이 있는데 삼 일 단일가는 둘째 날 방향성을 결정하는 경우가 많고 셋째 날까지 올려주면 대부분이 단일가가 풀리고 하락하고, 만약에 셋째 날까지 눌리면 단일가가 풀리면서 상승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이게 완전히 백 퍼센트는 아닌데 어느 정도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게 좋고, 지금 대한제당 같은 경우는 단일가 걸리고 나서 삼 일 동안 눌렸고 이전에 있었던 세력들이 물량을 정리를 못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단일가가 풀리면서 갭을 띄우고 거래량을 틔우면서 이렇게 팔아먹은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예를 들면은 최근에 또 구영테크, 제가 요 종목도 한번 말씀드렸었는데 지금 구영테크 같은 경우도 십삼 일 날 예고가 떴습니다. 십삼 일이면 요 이틀 동안 거래량이 이제 사십 일 평균에 육백 퍼센트 달성을 했고, 가격이 충족이 안 됐다가 이십 일 날 요렇게 크게 상승을 하면서 요 이십 일 날 이게 이제 지정이 됐고, 그래서 이십일 일부터 하나, 둘, 삼 일 지정이 된 겁니다. 그래서 풀리자마자 이렇게 한번 시세를 준 이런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첫 번째는 셋째 날까지 눌리면 단일가가 풀리면서 상승하는 경우가 많다는 것이고, 이 셋째 날까지 올려주면 단일가 풀리고 하락하는 경우가 있는데, 제가 예전에 매매했던 종목이 이게 맞는지 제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아, 요때입니다. 요때 보시면 이렇게 단일가가 이제 예고가 떴고, 요때 이제 단일가가 지정이 돼서 다음날 이제 살짝 개파락한 다음에 하나, 둘, 삼 일 이렇게 삼 일 동안 단일가가 오른 경우입니다. 그러면은 미리 어느 정도 오를 걸 선반영했기 때문에 다음날 갭이 뜨도, 떠도 여기서 돌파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내리꽂는 이런 모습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둘째 날 방향성을 가지는데 셋째 날까지 올려주면 단일가가 풀리고 하락한다. 근데 이제 풀릴 때 갭이 위로 뜰 수도 있고 아래로 뜨는 경우도 있습니다. 제가 이제 이런 것들을 몇 가지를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또 자연환경 있고 카카오게임즈, 네, 요때, 요때 보시면은 십칠 년 칠월 육 일 날, 십칠 년 칠월 육 일이니까 요때, 요때 단일가가 지정이 되고 칠월 칠 일부터 이렇게 삼 일 동안 단일가 지정되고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단일가 풀리자마자 살짝 갭 뜨고 하락. 근데 이렇게 횡보를 하니까 다시 또 상승. 아까 자연환경도 보시면 비슷했는데 이렇게 단일가 풀리고 하락한 이후에 다시 또 지지받으니까 여기서 상승. 이런 패턴들까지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또 정리를 할 수가 있고, 또 제가 기억나는 게 원익 피엔이. 자, 이때 보시면 구월 육 일 날, 구월 육 일 날 요때 이제 지정이 된 겁니다. 요때 지정이 됐고 삼 일 동안 단일가가 오르더니 마지막에 엄청 크게 갭 띄우고 하락, 요런 식의 단일가 이런 매매들. 그럼 이런 것들은 그 재료랑 같이 봐야 되기 때문에 단순히 뭐 무조건 이렇게 간다 이런 게 아니라 우리가 재료나 또는 시황들을 참고를 해서 그때그때 상황에 맞춰서 이런 것들을 적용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단일가가 어느 정도 말씀을 드렸는데, 이 먼저 사 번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이 대신증권의 이 사이보스라는 데를 보면 칠이육이 요 화면에서 단일가 지정 이런 식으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우선주 같은 경우는 괴리율이 이 기준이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할 필요가 없고, 지금 보시면 단일가 지정 예고가 뜬 거, 이런 것들, 이런 것들부터 잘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한일철강부터 쭉 있는데, 이 예고가 뜨면 이런 애들이 언제든지 십 일 이내에 단일가가 지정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좀 조심을 하셔야 되고, 요 안에 있는 종목들 상대적으로 단일가가 걸리면서 상승을 할 확률이 높기 때문에 관심 종목에도 편입을 하고 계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투자 경고도 이렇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투자 경고 같은 경우는 일단 미수신용을 못 쓰기 때문에 이게 투자 경고에서 풀리면서 투자 주의로 갈 때를 잘 보셔야 되는데, 투자 경고가 걸리면은 십 일 동안 이제 투자 경고가 풀리는 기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요것도 먼저 한번 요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투자 경고도 요건 되게 까다로운데, 투자 주의가 먼저 걸려야 되고, 투자 주의 이후에 투자 경고가 걸리면 위탁증거금이 백 퍼센트, 신용 제한, 그리고 이게 걸립니다. 이 일간 사십 퍼센트 상승을 하면서 매매 정지가 일 일 걸리는 경우도 있고, 바로 투자 경고에서 이런 식으로 요건이 걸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투자 경고에서 더 위험해지면 투자 위험 종목이 되는 거고, 이거는 무조건 매매 정지가 하루가 나옵니다. 이게 대표적인 게 현대사료나 한일사료 같은 종목들인데, 뭐 현대사료 같은 거 보시면은 이렇게 매매 정지 요런 것들이 이제 그런 투자 위험이, 투자 위험이 돼서 요때 걸린 겁니다. 그 다음에 한일사료도 요날 요때가 투자 그 위험이 걸려서 생긴 겁니다. 그래서 투자 위험이나 투자 위험에서 투자 경고로 내고 투자 경고에서 투자 주의가 될 때 특히 잘 보셔야 되고, 얘도 마찬가지로 오 일째부터 잘 봐야 됩니다. 이 십이 일이 요건이기 때문에 아까 단일가는 둘째 날 방향성이 있다고 말하지 않습니까? 얘는 오 일부터 칠 일 사이에 방향성이 나오고, 만약에 이때 십 일까지 안 오르면 구 일부터 십 일까지 오르거나 또는 풀리고 나서 폭등하는 경우가 많고, 만약에 십 일까지 올라버리면 갭 띄우고 풀리는 날 빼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결국 원리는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몇 가지 예시들 한번 보자면, 제가 한일사료를 알 수 있었던 거는 요 종목이 일단 첫 번째 투자 경고 투자 위험이, 투자 위험이 오월 십일일 날 해제된다고 떴는데 오월 십일일 날 해제됐다는 거는 요 전날 요때를 잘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지금 보시면은 거의 이렇게 한 십 일 동안 쭉 빠지다가 이렇게 도치 나왔을 때 요때 아, 이 종목은 투자 위험에서 투자 경고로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때부터는 얘를 한번 베팅해보는 것도 괜찮다. 그리고 풀리니까 막상 이렇게 빠지는 모습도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비슷한 패턴이 어, 일동홀딩스가 있는데요. 일동홀딩스 같은 경우는 투자 경고가 해제된 게 오월 육일이었습니다. 그럼 요때 이제 해제가 되고 요 구일날 풀린 건데 이 구일날 풀릴 때 상승하지 않습니까? 그 이유는 투자 경고가 처음 지정됐던 사월 이십일일 날 뜨고 이십이일부터, 그러니까 대략 요때부터 투자 경고가 시작됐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일까지 움직이지 않으니까 십 일 되고 나서 투자 경고 해제되고 이렇게 상승. 마찬가지로 하잉크코리아 요 종목 같은 경우도 투자 경고 지정이 사월 이십이일 날 됐습니다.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풀리자마자 상승. 이런 식으로 투자 경고 같은 게 이제 해제가 될 타이밍에 그럴 때 특히 잘 보셔야 되고 그때 이런 식으로 시세를 주는 경우가 많다는 걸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제가 어제 또 한탑을 좀 좋게 봤던 이유 중에 하나가 네, 그리고 최근에 보시면은 이 한탑이라는 종목이 투자경고 지정 해제가 십일 일 어제였었기 때문에 십 일 동안 계속해서 빠졌던 이 부분 사월 이십육일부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이렇게 십 일 동안 쭉 빠졌기 때문에 이 마지막에 이런 식으로 상승이 나왔었고 그리고 갭까지 떠서 이때 시간외에서 제가 알기로는 거의 상한가까지 갔었는데 이렇게 두 개 합치면 거의 십팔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왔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투자 경고가 이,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또 매매를 할 수가 있고 앞으로 투자 경고가 이제 남아있는 일정들을 보자면 제가 투자 경고가 풀리는 것 중에서 이 베셀이랑 파이버프로가 유에스에이엠 관련주인데 십팔 일날 풀리고 십구 일부터 이제 투자 주의로 바뀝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을 보시면 이렇게 오월 이일 날 이제 지정이 돼서 삼 일 날 걸렸는데 요때 이제 거래량과 그런 것들이 다 충족이 된 것 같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지금 칠 일째입니다. 그래서 이제 세 개가 남은 건데 이 세 개가 이, 지날 때 동안 이게 계속해서 빠진다면 오히려 투자 경고 풀리고 나서 올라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 삼 일을 좀 잘 지켜보셔야 되고, 이전에 들어왔던 이 세력들이 사실은 이렇게 세 번 터지는 거를 선호하지 않는 게, 이렇게 올라가면서 세 번 정도 터지면 거의 고점인 경우가 많아서 이 양봉에서 오히려 매집을 한 게 아니라 이때 털었다고 볼 수가 있고, 그래서 이제 첫 번째 낙주를 생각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최대한 보수적으로 보는 게 좋고, 그 다음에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오월 이일을 기준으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니다, 삼 일을 기준으로 하면 지금 칠 일이 됐는데 옆으로 이제 미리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이렇게 삼 일 동안 요 자리를 지켜준다면 풀릴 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을 생각을 하면 좋습니다. 그래서 그 두 개, 그 다음에 데모, 그리고 하잉크 코리아, 아니, 데모와 그리고 에스에이치 에너지화학 등이 있는데, 데모는 우크라 재건주 중에서 대장이고, 요 종목 같은 경우도 지금 사 일 정도 남았습니다. 그래서 이 사 일 동안 어떤 식으로 봉이 형성되는지를 지켜봐서 그때 베팅을 할 수가 있다. 그리고 에스에이치에너지화학 같은 경우도 계속해서 빠졌는데 이 종목은 테마가 거의 소멸됐고 이렇게 거래량 세 번 터졌기 때문에 좀 선호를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같은 투자 경고라도 이런 종목들은 저는 좀 빼는 편이고, 테마가 살아있는 우크라 재건이나 또는 아까 말씀드렸 유에이엠 요런 종목들에서 찾는 것이 훨씬 유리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늘은 이 세 가지 것들을 만-, 말씀을 드려봤고, 요 부분들을 스스로 한번 찾아서 계속 연습을 해보시면 충분히 좋은 이 주식시장에서 무기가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